뭔가 자꾸 버벅대네, 피네스 생각하느라. 어, 제가 먼저 죽었나요? 야. <laughs> 아우, 야. 나이스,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. t스핀. 테트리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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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t스핀. 깎아야겠다. t스핀. 테트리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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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스핀. Oh my god. 이번에 일 등 갑시다. 이번에 일 등 하면 방종입니다, 여러분들. 이번 일 등 못하면은 한 판만 더 하고 방종할게요. 아, 진짜. 굳이 뭘 하려고, 안, 하려고 하지 않, 않아도 돼요. 그냥 밑에서만 놀면은 결국에는 이렇게 사람들이 공격을 넣어주면 그거 먹, 먹어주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받아 먹으면 되거든요. 이것도 생각보다 좀 어려워서 초보자분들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.
나이스. 잘 주워 먹고 있죠, 지금. 아야, 블럭이 안 바뀌었다, 한번. 버티다 보니까 어느새 일 대일이 돼버렸죠? 나이스. 일 등 했네요.